하... 진짜 세상은 넓고 쓰레기 새끼들은 많다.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기 상대 탐켄치고 텔포 점화 착취 탐켄치네요. 저는 이제 유체화 전멸 정복자 다리우스. 다리우스 대 탐켄치인데 이 판 이기면 마스터 승격전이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점수가 구십구 점이에요, 제가. 아, 알아서 들어올걸? 안 들어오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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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너무 멀리 있는데?
어, 나 흘러 맞아버렸어. 잡았다, 잡았다.
얘 플래시 없잖아.
응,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이거 맞아줄걸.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에이, 디어 하울이야, 하울이. 눈장 리아우. 그래서 좀 사려야겠다.
나 가볼게.
오케이. 어, 온다. 뭐야?
어, 뭐 있다. 가는 중, 가는 중. 버텨봐, 버텨봐.
음, 가는중, 가는중. 오렙이다, 오렙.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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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걸어봐, 걸어봐.
다 맞췄어.
켄치 볼까?
대가리!
오케이, 나이스.
까비.
이거 안 돼, 안 돼. 사일러스 오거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가는중, 가는중, 가는중. 아, 까비.
나이스.
나 오 분 잡았어. 뭐야, 이 친구. 하이. 대가리. 잡아, 잡아.
어, 잡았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응, 관주, 관주. 뭐야, 이 원숭이는. 죽고 싶은 거야. 어디 가시나.
따라와봐, 따라와봐.
관주, 관주. 아, 안돼, 하울이 죽었다. 아, 나 패스해야겠다, 이거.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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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다 잡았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스택 유지하고.
까르마 플래시는 없어?
오케이.
어, 나이스. 더블 끊었다.
오케이.
노플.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근데 안 되겠다.
음, 나 이스케일 쿨타임 일 초만 더 빨랐어도 카르마까지 잡는 건데. 나 이겼다. 아리 승격전이야!
오케이, 지지.
이제 오늘 나 폼 왜 이렇게 좋지? 스물한 시간의 힘인가? 뭐야? 하울이 나 잘한 거 같지 않아?
응, 잘하네.
맞지? 승격전이야. 쉣. 딜량 일 등 뭐냐고. <laughs> 갑시다 여러분들. 이제 승격전 두 번째 판이고 지금 일 승 영 패인 상태입니다. 이제 하울이랑 듀오 중 누누장이 리아하우.
아.
아이고.
아, 나.
아, 에바다.
아, 아. 아, 큰일 났다.
와, 못 잡았어, 미친. 와, 미치겠다, 그냥.
승전보.
잘 컸어, 저거.
안 돼. 네. 오케이. 가자고. 지금 마스터 승격전 일 승 이 패 여러분들. 이 연승 하면 돼. 할 수 있다. 여기 있다.
대학살 속에서나 찾아라.
아, 안 되겠네.
좋았어, 사.
싸워봐. 지금 싸워봐, 지금.
잠깐. 어? 좋다.
플래시 있어?
이 친구 있어, 플래시.
해봐.
어, 어, 프리, 프리, 프리 써? 프리 써? 어?
어, 깔끔하게.
뭐야, 이 허수아비는. 존나 시시해. 뭐야. 아이, 풀 안 써?
아, 역시 이거 감전 드니까 자신감이 살아나네. 그거 누가 자꾸 응? 정복 줘달라고 압박 줘가지고.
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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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랬어?
아, 몰라, 있어.
<laughs>
다리우스 하는 사람.
와이 있다.
어?
컷. 어, 어무 간다. 어, 오, 좋은데?
아, 역시 감전이야?
좋은데? 좋은데? 음파! 보여줘! 하오리! 음파!
얘 뭐야?
음파! 나이스. <laughs> 바이드풀. 나이스. 우와, 뭐야. 한 대 맞아줘.
아이, 그럼.
이야.
어, 얘 나이스. 바텀 잘하는데?
오, 저러는데?
이거 바위 있는데? 아, 미안. 아, 나 이렇게 음파가.
어허, 피지컬 싸움은 내가 이기지, 친구야. 어, 이걸 나한테 거네. 저녁 보시자. <laughs> 어, 왜 따보시나. 아, 근데 이런 게임 오늘 역전 두 번 당해가지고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십육 대 삼은 좀 괜찮지 않을까?
아니야. 우리는 끝까지 잘해야 돼.
그것도 맞긴 해. 나 불안해, 사실.
나도.
어, 위험하다. 제발.
다 죽었다. 오 대 사야? 에라이. 브라운 못해.
아이소.
나이스.
안 지긴 해.
그러게.
보여줄게. 봐봐.
뭐? 기대할게.
어? 뭐야 이거 이 바위.
아, 미안.
하울이
아, 나 이렇게 음파가 오늘 좀 냄새 나냐?
본 걸로 할게. 죽여! 오케이. 아, 하울이 막판이야. 이제 이 승 이 패. 예. 딜량 일 등. 바덴 피해량 일 등. 와, 이 승 이 패 뭐냐고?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사일러스고, 여러분들 승격전 마지막 판이에요. 이 승 이 패 지금 하울이랑 듀오 중이고, 누누장이 리아우. 어우, 빡세 빡세.
과연 해피엔딩으로 끝날지.
근데 확실한 건 bottom이 반반 가준다? 그럼 진짜 이긴다. 진짜로.
아, 뭔가 초반에 이기다가 후반에 질 것 같은 느낌.
어허, 진다는 말 금지. 아, 제발.
와, 할만해.
어?
어, 잡았다. 이거 잡았어.
나 이 스킬이 없어 근데.
아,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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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는 중이야, 빼는 중이야. 쓸게 그냥. 아, 나 한 마리 먹으면 삼 렙인데.
노플, 노플. 이러면 사일러스까지 가능한데? 아우, 뒤지게 아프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쌍버프 르블랑이 먹었다. 사일러스 노플.
오케이.
잡았다. 아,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잡아 잡아. 오스택이긴 한데, 아, 나 피가 너무.
뭐야, 얘?
뭐야.
애들 고장났다. <laughs>
<laughs> 개웃기네.
어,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지금 한타 하는 걸 좀 무리긴 해.
잡았어.
나이스.
사이 노플이야? 어땠어 하울이? 풀도 뺐어.
어, 어, 잘했어. 지렸어.
<laughs> 와, 최고의 칭찬이다. 하울이 지렸다는 말 잘 안 안 해주는데. 와, 개꿀.
음, 사실 못 봤어. 그냥 말한 거야.
아, 선 넘네. 어이.
왜 이렇게 급해, 성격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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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이스. 쓰레기 몽키.
어, 하울이 가자.
해봐, 해봐.
나 이거 없어. 나 이거 없어 이거.
만화가 없구나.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안돼! 안돼! <laughs> 어, 못 살았다. 나이스.
다이브 하자.
어, 나 일단 이 스킬 잘못 썼어. 이 스킬 없었지?
잡아줘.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그만 죽어.
아, 바텀이. 아, 지- 개반데, 이거는. 징크스 오 킬인데?
Oh shit, 뭐야. 어우, 놀래. 아하. 미드 밀어야 되는데.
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야야.
뭐해.
아유, 던졌네, 저거.
표지팔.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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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런, 정주지 마, 저런 거. 게임 안 해, 저거.
아. 하, 진짜 세상은 넓고 쓰레기 새끼들은 많다.
돌았나 이.
나이스. 빼봐, 빼봐.
응, 빼야돼, 빼야돼.
버틸만 해.
아, 왜 트롤을 할까, 진짜로. 왜, 왜 저러고 사는 거야, 대체.
왼병 땀병에 가다 버리 속병이 걸려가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 하면서 얼어 죽으려고.